여러분, 반려동물 외출할 때 아직도 그냥 안고 나가시나요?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품 애완동물 가방 3종을 빠르게 비교해드립니다. 첫 번째는 크로스바디 고양이 가방입니다. 캔버스 소재의 통기성 구조로 가볍게 메고 다니기 좋은 스타일이에요. 어깨에 사선으로 착용하는 크로스 방식이라 손이 자유롭고 대중교통이나 병원 방문 시 활용도가 높습니다. 접이식 구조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작게 접어서 보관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이에요. 두 번째는 통기성 메쉬 경량 배낭 캐리어입니다. 등에 매는 백팩 타입이라 무게 분산이 확실히 다릅니다. 전면과 측면 메쉬 구조로 공기 순환이 잘 되고 고양이나 소형견이 답답하지 않게 설계되어 있어요. 여행이나 장거리 이동 시에는 양손이 자유로운 백팩 타입이 훨씬 편하죠. 세 번째는 전면 팩 스타일 애완동물 배낭입니다. 앞으로 안고 매는 구조라 아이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반사 스트립이 적용되어 있어 야간 산책이나 하이킹에서도 안전성을 높여줍니다. 어깨끈과 허리 스트랩이 조절 가능해서 체형에 맞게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다는 점도 포인트입니다. 가볍게 동네 산책은 크로스바디, 여행은 백팩 타입, 교감 중심은 전면팩 추천드립니다. 가성비 애완동물 가방 찾고 계셨다면 이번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품 꼭 체크해보세요. 제품 상세와 구매 링크는 설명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